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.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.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.
오늘의 만나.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신실한 믿음으로 칭찬받는 디모데를 만나 그를 선교 동역자로 삼고자 하였습니다. 그러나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에 유대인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이에 바울은 복음 전파의 장애를 없애기 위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였고, 이는 선교사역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.
하나님 발견. 하나님은 지혜롭게 역사하시며 복음 전파를 위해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복음 사역을 효과적으로 전파되도록 사람을 준비시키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. 본반점. 사람들이 복음을 거부하지 않도록 상황을 잘 판단하고 걸림돌이 될 만한 요소들을 줄이며 열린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야 함을 깨닫습니다. 또한 디모데처럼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삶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행동하고 언제든 하나님께 쓰임 받을 준비된 사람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. 피해야 할 점. 문화적 차이나 외적인 조건으로 인해 복음이 막히는 일이 없도록 편견과 장애물을 스스로 만들지 않아야 함을 마음에 담습니다. 오늘의 기도. 하나님, 복음을 전하는 데 지혜와 담대함을 주시고 디모데처럼 신실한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. 또한 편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랑과 순종으로 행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